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오늘도 제가 루디아 공방화분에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께 라꾸 화분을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다시는 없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laughs> 여러분 오늘 어, 제가 본의 아니게 여러분께 거짓말 아닌 거짓말을 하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거짓말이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런데 오늘 어, 좀 남은 화분이 있어가지고 어, 여러분께 더 파격적인 가격으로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어, 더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좀 있는 재고를 떨이 차원에서, 떨이라고 하니까 좀 그렇긴 하긴 하지만 있는 재고를 여러분께 파격적인, 더 파격적인 가격으로 이제 추석도 지나고 해서 어, 보내드릴 거예요. 근데 많지 않아요. 재고가 많지 않아서 여러분 빨리 들어오셔야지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사이즈는 더 좋아졌고 보시면 이렇게 화목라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화목라꾸는 가격이 더 착해요. 그리고 이렇게 속박이 라꾸 화분까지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가 아주 더 좋아졌고, 그래서 지난번에는 삼십 퍼센트 이상 여러분께 할인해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사십오 퍼센트 이상 할인해요. 그래서 요게 마지막이에요. 이렇게 할인해 드리는, 드리는 거는 이제 마지막이고, 연말까지는 이런 파격적인 가격은 이제 다시는 없을 거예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유약 가격도 올라갔고 이제 화분 가격이 조금 올라가기 때문에, 왜냐면 지금 가, 기름값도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은 이런 가격으로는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남는 게 없어요. 어, 장사가 남는 게 없다라는 건 거짓말이지만 진짜 남는 게 없습니다. 이제, 이제 이 가격으로 보내드렸다가는 이제 루디아 공방 원장님 진짜 어, 손 빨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가, 이런 가격으로는 더 이상 보내드릴 수가 없고, 이제 요 남은 재고를 다 떤 다음에는 이제 라꾸 화분은 이 가격으로 보내드릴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제 여러분 빨리 들어오셔야지만 이 가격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수량은 지금 몇 세트가 준비가 되어 있냐면, 자, 이제 스물두 세트밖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딱 스물두 분 들어오셔야 돼요. 아, 제가 볼 때는 하, 한 시간 내로 이게 완판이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보다 더 할인된 금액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들어오셔서 빨리 그냥 잡아가세요. 오늘 제가 빨리빨리 진행할 거고요. 여러분 남아있는 거 빨리 데려가시는 게 지난번보다 더 빨리 돈 벌어 가시는 거니까 얼른 들어오셔서 빨리 잡아가세요. 제가 일 번 세트만 보여드릴게요. 지난번처럼. 자, 왜냐면 사이즈가 더 좋아졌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화목라꾸가 들어갔는데 화목라꾸는 가격이 더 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이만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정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나에. 근데 요 화목라꾸는 가격이 더 있습니다. 하나에 삼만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기 때문에 가격이 더 세요. 그래서 요거를 얼마에 드리냐, 지난번에 칠만 원에 보내드렸잖아요. 근데 오늘은 그냥 떨이 차원에서 육만 원에 보내드리기 때문에 사십오 퍼센트가 할인된 금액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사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할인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자, 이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자, 원장님 우셔야 돼요. 이거 그래서 마지막으로 해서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빨리 잡아가세요. 제가 요거 일 번 세트 거의 사이즈가 같기 때문에 제가 일 번 세트만 이렇게 사이즈 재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포트보다 다 큰 사이즈라는 거 제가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 자, 이렇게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 되고, 요건 화목 라꾸고요. 요건 속파기 라꾸 화분입니다. 요것도 십 센티미터가 되죠. 외경으로 재었을 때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자, 요것도 십 센티미터가 넘을 거예요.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가 넘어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와요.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요거는 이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요건 십이 센티미터가 나오죠. 십이 센티미터가 나오고, 요것도 약간 무늬가 되어, 어머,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네요. 외경으로 재었을 때 십삼 센티미터. 요 정도로 사, 사이즈를 재면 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죠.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요런 아이들을 여러분에게 육만 원에 보내드려요. 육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말도 안 되죠. 자, 여러분 고생하셨으니까 추석 음식 만드느라고 여기저기서 여러분들 음식 만드느라고 고생하셨다고 진짜 위로 차원에서 말도 안 되는 파격적인 가격으로 선물 차원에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수량이 많지 않으니까 여러분 빨리 데려가셔야 됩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 이렇게 다섯 개를 데려가시면서 여러분 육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이 번입니다. 이 번에도 이렇게 속파기 화분이 들어가 있어요. 속파기 화분은 다른 화분보다 더 고급지면서 가격이 더 세다는 거, 삼만 원에 보내드린다는 거, 삼만 원에 팔던 아이인데 지금 이렇게 다섯 개를 드리면서 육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여러분 지금 몇 번이냐, 일 번이냐, 이 번이냐 이런 거 따질 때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빨리 전화하셔가지고 몇 번 남아있습니까? 라고 문의하셔가지고 남아있는 세트 빨리 데려가세요. 요 번호는 지금 이 번입니다. 다음 삼 번이에요. 삼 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요게 화목 라꾸 화분이에요. 화목 라꾸 화분은 뭐냐면 이렇게 나무처럼 되어 있으면서 나무 껍데기처럼 요게 트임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어디서는 요거를 트임 화분이라고 하잖아요. 요렇게 만들어서 여러분 아주 좋은 화분이에요. 물마름이 좋은 화분인데 요 화분은 더 물마름이 좋기 때문에 어떤 다육이를 식재를, 그리고 특히 까칠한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 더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요거는 지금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가 넘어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는 화목 라꾸 화분이 들어가 있어요. 요런 거 빨리 데려가세요. 어, 처음 들어오신 분이 요거 지난번에 칠만 원도 파격적인 가격이었는데 오늘 육만 원에 그냥 떨이 차원에서 보내드립니다. 말도 안 되죠? 빨리 데려가세요. 자, 사 번입니다. 사 번도 지금 요런 화분, 요거 지금 속파기 화분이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속파기 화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아주 예쁘죠? 요게 고급진 유약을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게 점을 찍어 놓은 게 아니라 요게 유약이에요. 고급진 유약이에요. 가격이 꽤 있는 유약을 사용해서 요렇게 만든 화분이에요. 요렇게 사이즈가 좋은 다섯 개를 드리면서 육만 원이에요. 지난번에 칠만 원에 보내드렸는데 오늘은 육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려요. 요건 사 번입니다. 다음 오 번이에요. 오 번도 이렇게 속, 요거 라꾸 화분이 들어가 있어요. 화목 라꾸 화분. 전부 다 라꾸 화분이에요. 라꾸 화분은 물마름이 아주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여기다가 다육이 식재 한번 해보셨나요? 데려가신 분들은 득템이라는 거 아실 거예요. 지난번에 데려가신 분들 조금 배 아프실 거예요. 칠만 원에 데려가셨다고 속상해 하실 수도 있는데, 자, 오늘 자, 오늘은 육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속상해하지 마세요. 먼저 데려가신 분들 속상해하지 마세요. 자, 오늘은 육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찬스로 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리니 빨리 데려가세요. 오 번 세트이고요.
자, 다음 육 번입니다. 육 번. 육 번도 요렇게 라꾸 화분으로 되어 있어요. 속, 요거 화목 라꾸라고 해서 말씀드렸죠. 전부 다 라꾸 화분이에요. 근데 요거는 약간 사이즈가 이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으면서 가로 사이즈 십 센티미터로 되어 있지만 요거는 조금 좁아요. 요런 거에는 제가 철화를 심어 놓으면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요렇게 되어 있는 요렇게 다섯 개 세트. 요런 거는 사이즈 진짜 좋아요. 보세요. 십이 센티미터나 나오죠. 자, 요렇게 요거 지난번에 없었던 화분이에요. 요런 화분은 요거는 어, 속파기 라꾸 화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요런 게 지금 따로 들어간 거예요. 지난번에 없었던 어, 화목 라꾸 화분하고 속파기 라꾸 화분이 들어가 있어요. 요게 또 가격이 더 있거든요. 근데 요걸 더 집어 넣어서 가격은 더 다운됐죠. 그러면서 여러분 육만 원에 드릴 수, 드리면서 진짜 파격적인 가격으로 보내드리는 거죠. 그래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 할인된 금액으로 보내드립니다. 요 세트는 육 번이고요. 다음은 칠 번입니다. 와, 요거는 더 큰 사이즈의 요 화목 라꾸 화분이 들어가 있어요. 화목 라꾸 화분이요, 더 가벼워요. 그리고 다른 화분보다 사이즈는 크지만 더 가볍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나 나오면서 저 이런 거, 요것도 다시 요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요, 요거하고 요 화분하고 요 화분하고 새로 들어가 있는 화분이에요. 지난번하고 구성이 달라졌으면서 이렇게 아주 사이즈가 좋아졌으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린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칠 번 세트. 다음 팔 번입니다. 팔 번에 요렇게 두 개 더 들어가 있죠. 요것도 화목 라꾸 화분. 자, 들어보시면 제가 가볍다고 말씀드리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죠? 요렇게 세트. 요거는 팔 번입니다. 자, 색상 봐주세요. 요것도 사이즈가 좋죠? 요런 색상으로 되어 있으면서 요거 두 개가 바뀌었죠? 다음 구 번입니다. 구 번. 구 번도 요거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요것도 사이즈가 좋죠? 그러면서 롱안. 요렇게 큰 사이즈. 요게 화목 라꾸예요. 근데 들어보시면 아주 가볍습니다. 그래서 아주 고급진 화분이죠. 자, 요건 구 번이에요. 구 번. 빨리 들어오신 분들은 빨리 잡아가세요. 요거 가격 육만 원이면 진짜 착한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데려가시는 거예요. 이런 화목 라꾸 화분, 그리고 라꾸 화분을 다섯 개를 데려가시면서 육만 원이다. 이거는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화분입니다. 이게 왜 어디서 이 무슨, 어, 문제가 있어가지고 여러분에게 이렇게 보내드리는 게 아니에요. 왜 이렇게 착하게 드리냐? <laughs> 여러분, 추석이 지나서 여러분께 보내드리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 찬스를, 마지막 찬스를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데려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 번 세트고요. 자, 십 번입니다. 십 번. 요것도 큰 사이즈로 해서 화목 라꾸 화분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 속파기 라꾸 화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아주 고급진 유약이 들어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 유약 처리하고요. 여러분, 요 유약 처리하고 요 유약 처리가 다른 유약이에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다른 유약 처리가 되어 있는 요 라꾸 화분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다섯 개를 드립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 세트. 다음 십일 번이에요. 십일 번도 마찬가지로 요 요 라꾸 화분하고 요 화목 라꾸하고 속파기 라꾸 화분이 새로 들어가 있어요. 지난번에 소개시켜 드렸던 거 하고 해서 이렇게 다섯 개 세트 십일 번이고요. 자, 제가 빨리빨리 가요. 다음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십이 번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검은색 베이스에 라꾸 화분이, 화목 라꾸 화분이 들어가 있고 요 베이스에 지금 이렇게 큰 사이즈 요 속, 어, 속파기 라꾸 화분이 들어가 있어요. 요게 십이 번 세트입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를 드리면서 빨리 내려가세요. 자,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우물쭈물 지금 망설이실 필요가 없어요. 망설이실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빨리 데려가셔야 합니다. 나중에 어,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빨리 데려가세요. 이런 게 화목 라꾸 화분이에요. 사이즈가 아주 좋으면서 가벼우면서, 자, 요거 하나에 삼만 원에 판매하던 화분을 지금 여러분께 이렇게 할인 파격적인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요 세트는 십삼 번이고요. 다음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십사 번도 마찬가지로 화목 라꾸 화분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속파기 화분 들어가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전부 다 화목 라꾸 화분하고 속파기 화분 라꾸, 어, 화분, 속파기 라꾸 화분이 하나씩 다 들어가 있죠. 자, 요 세트는 십사 번이고요. 다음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도 마찬가지로 사이즈는 너무나 좋으면서 이렇게 화목 라꾸 화분하고 속파기 라꾸 화분이 추가가 되었죠. 요 사이즈 얼마나 좋은지 보세요. 사이즈 전부 다 큰 사이즈로 되어 있죠. 그런데 지금 육만 원에 보내드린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가격인 거예요. 자, 요게 십오 번이고요. 다음 십육 번이에요. 십육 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화목 라꾸 화분 하나가 들어가 있고 사이즈는 참 좋습니다. 그리고 속파기 라꾸 화분, 자, 이 색감도 진짜 예쁘죠. 이렇게 흰색 베이스에다가 다육이 어떤 다육이도 다 어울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다섯 개 세트에서 요 세트가 십육 번입니다. 자, 다음 십칠 번이에요. 십칠 번도 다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요번에는요, 속파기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요거 고급진 유약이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요런 유약이 어, 처리가 되어 있는 두 개가 들어가 있으면서 지난번에 소개가 되어 있던 요렇게 다섯 개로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으면서 요거 십칠 번이에요. 요것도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여러분. 다음 십팔 번, 십팔 번도 요렇게 이제 화목라꾸가 들어가 있지 않고 요렇게 속파기가 두 개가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다섯 개를 드리면서 사이즈가 얼마나 좋은지 요렇게 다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어, 십팔 번으로 데려가셔서 어, 다육이 식재하기에는 다 좋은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십팔 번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마지막 제가 찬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들어오신 분들 빨리 다 데려가세요. 자, 남아있는 거 어느 거든 데려가셔도 지금 다 돈 버시는 거예요. 이 찬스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세트, 세 세트 데려가셔도 돼요. 지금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데려가셔도 돈 버시는 거예요. 자, 빨리 데려가세요. 다, 다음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도 마찬가지로. 자, 사이즈는 다 좋아요. 어떤 것을 데려가도, 데려가셔도 다 좋은 세트고 돈 벌어 가시는 거니까. 자, 지금 번호 어떤 거 보시지 마시고 빨리 데려가세요. 지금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데려가시는 거예요. 자, 요거에 십구 번입니다. 다섯 개 세트로 해서. 자, 유약 처리가 다 고급진 걸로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가운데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거 지금 다 라꾸 화분이잖아요. 연기를 입힌 화분. 그래서 자체적으로 살균 살충이 다 되는 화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여름에만 좋은 게 아니라 사계절 다 좋은 화분이에요, 여러분. 자, 십구 번이고요.
자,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어머나 세상에, 요거, 요 화분 아시죠? 요거 덧대어가지고 더 비싼 화분인데 요게 들어가 있습니다. 말도 안 돼요. 이십 번. <laughs> 어, 세상에, 요거 빨리 데려가세요. 사이즈도 얼마나 좋으냐면 여기 십이 센티미터나 돼요. 어, 요거 좀 모자라가지고 이렇게 비싼 화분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십 번 대박인데요. 자, 이십 번 세트. 다음 이십일 번. 이십일 번도 요렇게 화목 라꾸 화분이 들어가 있는데 요게 좀 가볍다고 말씀을 드렸죠. 트임식으로 되어 있으면서 소나무 껍질처럼 만들어 놓은, 그래서 화목 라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화분이 들어가 있고 요것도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다 좋은 사이즈로 되어 있어가지고 다섯 개를 보내드립니다. 지난번에 데려가셨던 분들 화내지 마세요. 자, 요거 떨이로 지금 처리 중에 있으니까 화내지 마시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 세트 이십일 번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이십이 번 마지막. 지금, 어, 떨이기 때문에 많은 수량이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많은 세트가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빨리 들어오셔서 데려가셔야 됩니다. 자, 한 시간 내로 지금 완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 빨리 들어오세요. 이십이 번도 이렇게 다섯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좋고요. 요런 거는 지금 롱한 다육이도 식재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롱 목대를 가지고 있는 그런 다육이도 식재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여기는 철화도 심을 수 있고 요거는 창을 심을 수도 있고, 그래서 어떤 다육이 종류대로 다 심을 수가 있어요. 자, 요런 거는요, 물마름이 좋기 때문에 요새 가을에 리톱스나 코노를 심기에 다 좋은 화분들이에요. 요런 라꾸 화분에다가 여러분 코노나 리톱스 식재해 보세요. 그러니 몇 세트를 다 데려가셔도 좋습니다. 육만 원이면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스물두 세트밖에 없어요. 그러니 지금 이 가격이면 여러분 다른 데도 다 검색해 보세요. 다섯 개를 드리면서 이 사이즈로 육만 원에 드리는 곳이 어디 있어요? 떨이입니다. 떨이. 재고, 어, 재고 떨이. 그래서 다 이제 연말까지는 이 가격 절대로 없습니다. 이 사이즈로 이 가격은 다시는 만나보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데려가시고요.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고 살균 살충이 되는 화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요거 데려가셔서 어, 똥땡이 리톱스 아시죠? 리톱스나 코노를 식재를 해보세요. 그러면 초보분들도 여기다 식재를 해서 리톱스 아주 건강하게 성, 어, 성공적으로 잘 키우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아주 예쁠 거예요. 그러니 꼭 한번 키워보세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짧은 시간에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지만 번호 생각하지 마시고 남아있는 수량 빨리 잡아가세요. 그것이 돈 버시는 겁니다. 한 세트만 잡아가지 마시고 여러 가지 여, 여러 세트를 데려가시라고 꼭 추천해드려요. 자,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